자동차 도장에서의 도료는 어떤 게 좋을까요? P82 루마필, 자동차의 깊이 패인 흠집 완벽 복원, 수축, 균열, 갈라짐 없음, 철, 알루미늄, 복합재에도 강력한 접착력, 30초 완벽 건조, 기존의 퍼티보다 가공성과 도막의 평활도가 뛰어납니다. S90 옵티글로우, 프라이머와 서페이서 겸용 도료입니다. 퍼짐성, 은폐력, 접착 선고수, 철, 알루미늄 전용, 건조 후 즉시 중도 작업 가능, 판당 20초 완벽 건조. W15 클리어가드, 하자성이 기존에 비해 없거나 극미, 바로 작업이 가능, 핀홀, 지짐이 발생 없음, 빠른 경화로 당일 출고 가능, 도막 강도 2배 강화, 광택 유지력 최고. B25 블렌드 글로우, 얇고 부드러운 도막, 이음선 없는 완벽한 blending, LED blue light 건조기를 비추면 빠른 경화로 시간 절약, 1시간 걸리던 공정, 이제는 1분이면 충분합니다. LED 도료 루미코트.